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 뉴스입니다. 영등포구가 이천이십일 년을 맞아 하나에도 빠짐없이 모두가 함께 가는 마을과 학교 비전 아래 영등포 혁신교육지구 사업을 본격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영등포 혁신교육지구가 추진하는 대표적 사업은 마을결합형 교육과정 운영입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의 건전하고 안전한 여가 활동을 지원하고 실천적 배움을 제공하는 마을과 학교 밀착형 프로그램들로 구성됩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학부모 안전연극단의 뮤지컬 공연, 맘마미아 안전교실을 비롯해 마을 탐방 프로그램인 우리 동네 탐험대, 영등포 마을놀이, 찾아가는 진로 원정대 등이 있습니다. 특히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마을연계 생태전환교육 프로그램인 강숲 생태학교가 올해 새롭게 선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등포구 자원봉사센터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 매월 새로운 장르의 비대면 자원봉사 활동에 나서는데, 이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진행되는 상황에서 자원봉사자들에게 새로운 일감을 제공함으로써 지속적인 지역사회 나눔 활동을 실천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일월 센터에서는 첫 번째 비대면 봉사활동으로 코로나십구 사태로 유기동물 숫자는 늘어났으나 유기동물 보호소를 찾는 자원봉사자와 분양자 수는 줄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보호소를 돕기 위해 유기견 및 유기묘를 위한 간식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이어 센터는 두 번째 활동으로 코로나십구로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 더욱 심화된 층간소음 갈등과 이웃과의 소통 부재를 해결하기 위해 아파트 엘리베이터 내에 이웃과 소통 게시물 만들기를 선보입니다. 봉사자들은 소통 게시물을 만들어 이웃의 따뜻한 마음을 담은 메시지와 간식, 마스크 등을 전달하게 됩니다. 영등포구는 이 밖에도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큐브 만들기, 치매 예방을 위한 이면지 색칠 공부 책 만들기, 펠트지를 활용한 친환경 가습기 만들기 등 다양한 비대면 봉사활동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최현일 영등포 구청장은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웃 나눔 실천을 위해 헌신적인 노력을 아끼지 않는 봉사자들께 감사드린다며 봉사자들의 따뜻한 마음이 모여 작금의 위기를 잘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등포구가 지난 이십 일부터 에스엔에스를 통해 생활 속 탈플라스틱 실천 캠페인 고고 챌린지에 나섰습니다. 고고 챌린지는 플라스틱 줄이기 실천에 대한 사회적 공감대 확산을 위해 환경부로부터 시작된 릴레이 캠페인입니다. 플라스틱을 줄이기 위해 해야 할 일 한 가지와 하지 말아야 할 일 한 가지를 각각 약속하며 개인 에스엔에스에 샵 탈플라스틱 등 해시태그를 게시하고 캠페인을 함께할 다음 주자 세 명을 지목하는 방식입니다. 이에 지난 이십 일 채현일 영등포구청장은 이성 구로구청장, 이창우 동작구청장의 지목을 받아 개인 페이스북 계정을 통해 본 캠페인에 참여했습니다. 최 구청장은 직원들과 함께 환경보호를 위한 플라스틱 줄이기를 꾸준히 실천하여 제로 웨이스트에 앞장서겠다라며 구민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환경 친화 도시, 탁 트인 영등포를 만들어가겠다라고 캠페인 참여 소감을 밝혔습니다. 최 구청장은 캠페인을 이어갈 다음 주자로 고기판 영등포구의회 의장, 이동학 쓰레기센터 대표, 이소주 그린히어로 소셜키친 대표를 지명했습니다. 한편 이를 시작으로 영등포구는 플라스틱 줄이기 실천 문화를 더욱 확산시키는 한편 공공기관이 주도적으로 이를 실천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기존 캠페인 방식을 변경해 전 직원이 참여하는 영등포 고고 챌린지 추진에 나섭니다. 영등포 고고 챌린지는 플라스틱을 줄이겠다는 한 가지 다짐을 담은 문구를 준비하고 다회 사용할 수 있는 다짐 판넬을 활용한 사진 또는 동영상을 찍어 업무용 행정 포털 게시판에 게시해 플라스틱을 줄이는 다양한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다음 주자로 한 명 또는 단체를 지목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영등포구는 이월 중 업무용 행정 포털에 탈플라스틱 고고 챌린지 온라인 게시판을 신설하고 삼월부터 영등포 고고 챌린지 캠페인을 본격적으로 진행하며 향후 구청 유관기관과 단체 등으로 캠페인을 확대해 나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채현일 영등포구청장은 미래 세대에게 물려줄 깨끗한 환경을 보존하기 위해 플라스틱을 줄이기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다라며 직원들을 비롯해 구민 모두가 플라스틱을 줄이기에 공감하고 적극 동참해 주시길 당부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이것으로 이 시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뉴스 정명선이었습니다.